다 막아버려 그냥. 파라도 그렇고 막 상대 그냥 다 뭉쳐가지고 맥크를 보니까.
근데 맥크리는 디바로 충분히 커버 가능해서 맥크리는 힐러 자르면 아무것도 안 해.
네, 약간 지금 우야님이 윈스턴을 라인 역할까지 같이 하시고 있어서 약간 부담이 큰 것 같아요.
음.
아, 윈스턴으로 라인 역할을 할 때 장점은 이제 하나를 끊어먹었을 때 바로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대치 상황으로 가는 순간에는 라인이 더 좋죠. 그 상황에서는.
오.
뭔 소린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나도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가는걸? <laughs>
대치가 너무 길어요. 파란팀 빨간팀 대치가 엄청, 네.
돌격을 할 거면 돌격을 해라.
아,
선이 체력 부담이 너무 심하다. 대치를 하고 있으면 라인이
네, 차라리 라인은 그게 그 리필이라고 되는데
그러면 오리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리사 좋죠. 다음 시즌에는 정크 보스트 예약합니다.
어, 진짜요?
한조 나왔어요.
한조 그대로 가네요. 돈 다 던지고 바꿀까 했는,
겐지 윈스턴이면은 메르시 물긴 좋을 것 같아.
한 명이 콜해서,
겐지 넘어왔어요.
근데 이게 한 매치라서 약간 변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디바가 필요한 거죠. 힐 밴 잘 먹었다.
힐 밴 잘 들어갔다.
오. 어, 야리 목소리 들어가신데?
콜 좋네. 바로 힐 밴 들어가자마자.
합 진짜 좋았어.
근데 한조궁이 은근히 빨리 차는 건가 봐요?
저, 이제 없어요.
아깝잖네.
한조궁은 원래 잘 치잖아요.
그 윈스턴보다 빨라요?
훨씬 빠르죠, 한조가.
오네.
이게,
이러면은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아누비스는 아누비스니까요.
이거 빨리 솜브라 뽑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기자님 메르시 봐야 돼요.
사실 파란 팀에서 솜브라를 기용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하거든요.
야,
저도요.
저 3층 그 heal pack 해킹하고 계속 뻑이면은
솜브라로 밖으로 나왔네.
파란 팀이 대처가 좀 늦었다.
바로 B에서 솜브라로 바꿔.
파란 팀 뽕겐지로 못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자, 아나 죽고요.
뽕겐지로
뭐야? 헐.
오! 셀리?
근데 빨간 팀 메르시가 죽었어요.
메르시는 잘 잘랐는데 나머지를 쳤네. 아나 free deal, free heal.
아, 메이 좋다.
맞겠네요, 이건. 한 칸 먹히고, 한 칸. 지금 변수가 엄청 생겨요. 그러니까,
아!
아이고. 오.
C9 해버렸다.
C9이야.
네, 아누비스는 원래 한 번 밀리면은 쭉 밀리는 맵이라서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솜브라를 꺼냈는데 이렇게 돼버리네.
차라리 솔저 궁게이지 좀 있으니까 괜찮지 않았을까요?
상대가 드래곤볼이잖아요.
디바가 파란 팀 디바가 너무 많이 잤어. 누워있는 거 한 세네 번 본 것 같은데.
아니면 A 거점에서 윈스턴이 궁을 아꼈으면은 약간 얘기가 달라졌을 수도.
아 맞아. 그것도 좀 아쉽다. 어차피 밀렸을 것 같은데.
위도우가 나왔어요. 위도우, 젠야타, 아나.
저는 솔직히 계속 아나를 쓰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어느 팀이요?
굳이 아나를 고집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아나를 꼭 넣어야 된다는 강박처럼
파란 팀?
파란 팀도 그렇고
사실 아나를 넣는다고는 힘싸움으로 가겠다는 얘기긴 하니까요. 아니면은 윈스턴이나 디바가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를 한다든지.
확실히 케어 면에서는 파란 팀보다는 빨간 팀이 힐 케어가 잘 되긴 하는데
정크랫?
맥크리 있을 때는 겐지가 편한가 트레가 편한가?
겐지가 편하지 않나?
메르시 위치 몰라요.
아, 부자 너무 좋다. 진작에
메르시부터 빨리 잡아야 되죠?
근데 젠야타 잘렸어요.
아무도 메르시를 안 나와.
시제가 아나를 자르긴 했지만
이게 메르시를 못 봐요. 파란 팀에서.
이 마리아님이 잘 피해 다니긴 하는데 한 번 쫓다가 두 번을 안 쫓아.
근데
메르시도 이동할 때.
내가 궁금한 건 위도우가 있는데 굳이 좁은 데로 갔어야 되나?
그러네. 그것도 그러네.
윈스턴 죽어요.
지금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
근데 1번 많고
근데 일단 메르시 궁이 찼거든요. 이제. 그럼 이제
바로 거점부터 먹어줘야 돼요.
와, 이건 진짜.
어, 좋다, 좋다. 그래, 위도우 있었으면 차라리 이렇게 계속 했어야 되는데 정면에
위도우가 프리 딜 각을 나가.
와, 이거는 진짜. 위도우가
괜히 괜히 좁은 데로 들어갔어.
위도우가 프리 딜 하게 해주니까.
이유 없이 좁은 데로 갔던 게
근데 빨간 팀도 궁이 앵간히 있어서 한 번에 뚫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고기님 녹화 중이에요.
송출 중이에요.
네?
송출 중입니다.
아, 이렇게 팽이 좋지?
근데 유튜브는 녹화도 같이 되지 않나?
같이 됐지.
부활 타이밍이 약간 아쉽긴 하네요.
궁극기 뺀다는 생각이었으면은 그랬네.
아, 젠야타 궁이 아쉽지.
이거 솜브라 빨리 넣어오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좁은 곳에는 솜브라가 차라리 나을 것 같긴 한데 위도우보다.
아니면 아싸리.
저 메르시 궁을 막아야 될
근데 아누비스는 B에서는 메르시 궁 못 막는다는 생각해야 하지 않아요?
의지의 차이입니다.
역시. 이게
위도우 빠지고 솜브라 나왔어요.
아, 빨리
잠깐만, 빨간 쳐도 솜브라가 나왔네요?
궁 한번 빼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밑에 거 빨리 빨리 해킹해주세요.
맥클이 잘리고.
아, 이거 밑에 거 먼저 해킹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거 망했네요, 빨간 팀이.
밑에 힐팩을 뺏겨버려. 먼저 손보라 뽑으셨던 것 같은데.
금세 궁을 채웠구나.
와, 맞솜브라라니.
위도우를 빨리 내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빨리 가져왔으면 좀 것 같은데.
들어갈 거면 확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궁 어줍잖이 빼고.
사실 heal pack을 못 먹게 할 수가 없어서 여기는.
아, 그 와중에 솜브라 스프레이 뿌리면서 들어가죠.
나이스.
맥크리 잘리고.
그렇게 잘
야, 아나 잘리고.
와.
와, 초월 것 같아.
근데 아나 잘린 것도, 와.
이거 메르시.
메르시.
근데,
아, EMP.
아, 이거 저 해가지고 자리
EMP 좋았다. EMP.
안 할까요?
일단 솜브라 궁 들어갔고요. 글쎄 차네요.
네, 호응을, 호응이 좋네.
오,
이거
아깝다, 이걸.
디바 레필.
이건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빼야지.
디바 터질 거예요.
아,
아, 아깝다.
아, 이러면 리스폰 꼬이죠.
똑강님이 솜브라를 잘 쓰네.
사실 여기 솜브라 잘 쓰는 거는 밑에 해킹 누가 먼저 했냐.
아니, 그새 뒤로 가서 또 뒤를 휘저어 놓더라고.
우연히 잘해.
그, 아까도 막 스프레이 뿌리면서 가시더라고요. 상대 뒤를.
짐이 또 공오고.
리퍼로 바꾸셨네요, 맥크리를.
아, 저 밑에 heal pack이 너무 사기다. 자리야가 먼저 앞에 설 게 아닌데 디바를 먼저 해야 돼. 차라리 라인 자리야가 나을 것 같은.
근데 우야님이 라인을 하시면 자리할 사람이 없어서.
큐와 자리야로, 큐와 라인 가져와야지.
야, 빨간 팀 원기용 모았다.
그건 못하는 건 나는 이거 못할 수도 있어.
근데 궁 별로 안 맞은 것 같은데?
와, EMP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네요.
너프 잘
잘 들어왔다.
야,
와, 오랜만에 보는다.
뭐야. 아깝다.
많이 아쉽네요.
아쉽다, 진짜.
확실히 파란 팀이 할 수 있는 영웅폭이 좁아서.
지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차라리 이거 원탱 기용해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솜브라 쓰면서 원힐이 낫지 않아요?
아예 투탱 원힐 아까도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솜브라 하나
루시오하고 솜브라 쓰는.
이번에 아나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아나가 차라리 솔저였으면 낫지 않나?